제가 도쿄에서 쇼핑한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. 박수. <laughs> 설명회 같은 느낌으로 뭘 샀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한 세네 봉지 있어요. 비슷한 게 많으니까 이거 뜯어도 되겠지? 저는 좀 필수템 위주로 샀어요. 먼저 카베진을 샀는데요. 이거 진짜 제 필수템입니다. 제가 양배추 환, 소화가 안 되거나 좀 뭔가 위장이 좀 안 좋은 것 같을 때 이 양배추 환을 먹으면 싹 가라앉습니다. 좀 그럴 때 있잖아. 뭔가 아, 이거 소화 안 될 것 같다. 먹어봤니?
아니?
이거 먹어봐. 안 샀니? 내일 사. <laughs>
먹어봤어?
아까 산 그 소화제가 소화라면 이건 좀 평소에 위장을 좀 좋게 만들어줘. 그래서 요즘 좀 내 위장이 좀 위험에 걸린 것 같고 좀 부글부글하고 이럴 때 이거 먹으면 좀 내려와. 소화제는 좀 부담스럽고 그럴 때 요 카베진 좀 대용량으로 샀고요. 다음은 요거를 사봤어요. 요거 아시나요?
예.
사셨나요?
당연하지.
아, <laughs> 사셨대요. 이렇게 일본 국민 감기약이라고 합니다. 좀 저희 집이 감기로 골골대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 가족이랑 같이 먹으려고 이거 두 통 샀고요. 골드에인가? 이름이? 이렇게 두 통 샀고요. 이거는 멀미약이거든요. 딱 봐도 뭔가 나침반이 그려져 있고, 사실 일본어를 잘 몰라서 이게 어떤 성분이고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이 멀미약을 샀어요. 제가 배멀미, 차멀미 엄청 심하거든요. 그래서 멀미 날 때 얼마나 이게 잘 드는지 한번 보려고 샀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써야겠다. 눈 아파. 로토 인공 눈물인데요. 이것도 되게 한국 약국 가면 되게 비싸게 파는데, 어머 이거 뭐야? 5단계인 줄 알고 샀는데 7단계네? 완전 쿨로 샀네? 아닌데? 나 5단계 골랐는데? 왜 둘 다 7단계지? <laughs>
나랑 바꿀래? 나 5단계일 텐데.
아, 그래?
하나씩.
안 시원한 건 집에 있으니까 그냥 시원한 거 쓰지 뭐. 하나씩 할래?
어, 그니까. 어.
그래. 이렇게 <laughs> 본의 아니게 7단계 완전 쿨로 사버렸는데요.
이거는 다 아시는 휴족 시간인데 이렇게 다리에 붙이는 거 말고 지압판이 있어가지고 발바닥에 딱 붙이면 지압이 돼요. 어제 써본 후기 좀 알려주세요. 나는 좋았어. 이걸 하고 너가 너무 발을 막 만지작거려서 그래. 너무 너무 지압하면 또 안 돼.
어,
아무튼 좀 발바닥 지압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해드립니다. 아니, 휴족 시간보단 이게 나아. 휴족 시간은 잘 모르겠어. 그 다음에 요거는 다들 아시는 이게 메구리즘인가?
어, 맞아.
이게 메구리즘인데 이게 아마 무향이고 라벤더 향이 있고 또 다른 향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옛날에 이거 라벤더 향으로 사서 썼었는데 너무 좋았어서 또 라벤더 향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메구리즘. 아니 메구리즘 왜 이렇게 많아? 아니구나, 이거 어깨구나. 메구리즘에서 나온 안대가 아니라 이 어깨 패치가 있더라고요. 어제 써보셨잖아요, 이거.
응.
이거 어깨에 붙이는 거 되게 좋아요. 좋은 건 모르겠는데 저도 한번 써보고 알려드릴게요. 이게 비염에 그렇게 좋대요. 이거. 아, 나잘 스프레이다. 이 브랜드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비염이 있는 친구에게 주려고 한번 사봤습니다. 이제 뜯고 보니까 막 뭐 별거가 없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이거는 뭐 아마 코 밑에다가 바르면 좀 화해지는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걸 거예요. 뭔지도 모르고 이렇게 샀는데 그러니까 유명하대.
유명하다.
저 노즈 민트.
야동?
아, 막 운전하고 이럴 때, 운전하거나 공부하고 이럴 때 막 나 죽을 것 같아, 졸려 죽을 것 같아 이럴 때 하면 좋을 거예요. 저도 졸려 죽을 것 같을 때 한번 해보려고 구매해봤습니다. 심지어 이거 3개나 샀어. <laughs> 이거는 <laughs> 나 이거 커피인 줄 알았는데 커피가 아니라 호지차? 호지차 맛 키캣입니다. 고요. 다음 봉지 갑니다. 다음 봉지는 좀 먹을 게 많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줄 서다가 줄 쓸 때도 그 메가 시부야 거기는 막 뭐 많이 있었잖아. 거기서 그냥 집어온 건데 녹차 두 종류입니다. 근데 이거 마차 밀크라고 돼 있는데 마차를 빻아가지고 밀키하게 만들어서 마차 밀크일까 아니면 마차 라떼일까? 그러니까 double rich taste인데 아 뭐 그냥 마차로 먹어도 되겠지. 아무튼 이거랑 요거는 녹차. 그럼 일단 두 개를 내가 도쿄 다녀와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녹차가 그렇게 몸에 좋다고 <laughs> 해서 녹차를 두 종류를 사봤습니다. 비웃지 말아주세요. 비웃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이게 또 녹차, 다이어트에 좋은 녹차 키캣도 <laughs> 녹차 키캣도 마차 키캣도 구매를 했습니다. 다이어트에 좋은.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스미코쿠라시 보냉백이에요. 도시락 보냉백인데 유치하게 이런 거 왜 사 하실 수 있지만 제가 또 도시락을 싸고 다닐 일이 있을까봐 이렇게 보냉이 되는 여기 이렇게 와이어? 이렇게 철사가 들어가 있어서 딱딱해요. 되게 안정감 있고 뭐랄까 한국에서는 이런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보냉백도 구매를 해봤고요. 그 다음에 그리고 이거는 끝까지 고민하다가 일단 사봤는데 스미코쿠라시 피크닉 컵이에요. 이렇게 네 종류 이렇게 귀여운 얼굴로 5개인 것 같아. 아니다. 3개인가? 3개! 3개 컵에 뚜껑이 2개? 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너무 귀여운 빨대도 같이 들었어. 요거는 퍼펙트 휘프인데요. 퍼펙트 휘프을 잘 안 쓰긴 했는데 메디케이티드가 나왔길래 여기 또 이렇게 지금 제가 소프트 스킨 버전을 해서 괜찮은데 여기 막 뭐가 나서 써보려고 사봤습니다. AC 컨트롤 제가 초록 색깔 쓰긴 했는데 이게 새로 나왔나 봐요. 요 파란 색깔도 사봤어요. 뜬금없이 샴푸인데 요거 샴푸거든요. 이거는 제가 편의점에서 여행용, 이제 그냥 일본 편의점에서 여행용으로 사서 써봤는데 괜찮은 거예요. Mild Acidic Shampoo for Hair and Scalp인데 아까 그 무슨 번역기로 돌려서 보니까 뭐 린스 샴푸랬나?
응,
좀 린스가 들어있나 봐요. 그래서 머릿결이 이것만 해도 좀 안 뻑뻑했지.
응.
나는 샴푸만 하면 진짜 뻑뻑한데 이걸로 샴푸를 했을 때 안 뻑뻑하고 좀 뭐랄까 머리 간지러움도 좀 덜한 것 같고 기분상 좀 좋은 것 같아서 일단은 대용량으로. 대용량? 일단 사봤습니다. 비오레 <laughs> 바디 컨디셔너래요. 로션 같은데 이거를 샤워를 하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맞죠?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이걸 바르고 한번 씻어내도 되나? 아니면 타월로 닦아내랬나?
타월로 닦아내라.
이걸 하고 타월로 닦아내래요. 바디로션 바르기 귀찮잖아요. 그럴 때 샤워를 싹 하고 그냥 싹 물기 있는 피부에. 근데 사실 로션 같은 건 물기 있는 데다가 발라야지 좋거든.
비올의 그 바디 컨디셔너도 구매를 해봤고요. 이거 섬유유연제래요. 섬유유연제고 런드린 도쿄 클래식 플로럴 패브릭 리프레셔라는데 이게 향이 그렇게 좋더라고요. 김모양께서 이걸 사셔서 먼저 뿌려보셨는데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았죠. 이거 몸에 뿌리는 것보단 옷이나 좀 이렇게 방 향 내고 싶을 때 뿌리면 좋고요. 방을 빨 수 있다면 이런 느낌일까? 지금 내가 세탁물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. 그런 좀 느낌이거든요. 아무튼 좀 깨끗한 향, 좀 코튼 향, 코튼 향에 좀 플로럴 향 가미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요거를 아마 이것만 사면 좀 아쉬워할 것 같다고 해서 이렇게 리필용으로도 사봤습니다. 아까 카베지는 위장약에 가깝다고 하면요, 얘는 소화제래요. 소화가 안 될 때, 제가 진짜 소화가 잘 안 되거든요. 체할 때도 많고 소화가 안 될 때도 많은데 요거가 나는 좀 소화가 안 되면 숙취 생긴 것 같다? 내가 숙취에도 좋대요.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거는 <laughs> 많이 샀네. 고체 왁스래요. 근데 은근 한국에 여자용 고체 왁스가 없어. 올리브영 이런 데 가도 고체 왁스가 많지가 않아서 이렇게 고체 왁스를 한번 사봤는데, 요즘 이렇게 앞머리 이런 잔 가닥 스타일링 할 때나 좀 이런 데 이렇게 축축축 축축축 할 때 좀 해보려고 이렇게 고체 왁스도 구매를 해봤습니다. 요거. 아니, 도토루 커피를 안 <laughs> 먹어봤는데도 일단은 일본 국민 커피라니까 도토루 커피 원두를 사봤는데요. 원두가 좀 신기하게 이렇게 다 갈려있어요. 완전히 가루로 갈려있어갖고 물에도 잘 녹을 것 같고, 그래서 좀 커피 사 먹는 돈을 좀 줄여보고자 이렇게 가루 커피도 구매를 해봤습니다. 골든 커리를 사봤습니다. 이거 근데 한국에도 있는 것 같긴 한데. 아무튼 제가 카레를 막 좋아하진 않는데 요런 느낌의 있잖아요. 하이라이스. 그 디즈니랜드에서 카레를 먹고 옆에 사진 띄워놓을게요. 요 카레를 먹고 정말 감동을 받았죠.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카레를 한번 먹어보자 싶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거 제로 스팟 패치거든요. 지금 제가 여기 바르고 있는데, 여기 해놨는데 트러블 났을 때 붙이면 되게 잘 가라앉는다고 해서 사봤어요. 우리 트러블 패치 많잖아요, 올리브영 이런데. 근데 일본 패치는 어떨까 싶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지금 붙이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. 코이비토. 코이비토가 일본어로 애인이란 뜻이었던 것 같은데. 코이비토라는 되게 고급진 쿠쿠다스 맛이 나는 그런 과자래요. 근데 제가 한국 과자 중에는 쿠쿠다스 빈츠 빅파이. 좀 요즘 MZ한 맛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쿠쿠다스 이런 류를 많이 좋아해서 요거 한번 먹어보려고 샀습니다. 그 다음에는 제가 구매를 한 옷들인데요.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후드 집업입니다. 이렇게 후드 집업인데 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달렸고 이게 팔이 그냥이 아니고 이렇게 꺾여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팔 모양이 좀 아쉽긴 해요. 이게 포인트 같긴 한데 팔 모양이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꺾이는 느낌이라서 남색 아닌 블랙과 남색, 블랙에 아주 가까운 남색이라서 너무 예쁘고 이 비비안 웨스트우드 레드 라벨이라서 이렇게 빨간색 포인트, 레드 컬러로 포인트가 있고요. 스투시, 두 번째는 요 스투시 후드티입니다. 뭐가 이렇게 묻었냐? 뭐라 하지? 올록볼록하게 스투시라고 문양이 박혀 있어요. 그냥 스투시 후드티, 박시한 후드티고요. 질감이 되게 먼지 같은 게 잘 안 붙을 질감이라서 편하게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기모 제품이고 지금 한국 가서 빨리 뽕 빠지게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질이 좋아서 내년, 후년 이제 막 입을 것 같고요. 다음은 요 파타고니아의 이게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자주색 같은 핑크색 같은 그런 건데 신칠라예요. 근데 이게 완전 커요. 완전 크게. 근데 이게 라지 사이즈인데 제가 이거를 이렇게 라지를 사려고 산 게 아니라 위고라는 브랜드의 빈티지 샵에서 사가지고 사이즈가 이것밖에 없었어요. 검은색이랑 이 보라색이 있었는데 검은색보단 이 보라색이 상태가 좋았고 한국으로 따지자면 구제샵이죠. 구제샵인데 이제 브랜드에서 운영하는 구제샵. 색깔이 너무 예뻐서 반해가지고 갖고 왔고요. 금액은 그냥 신칠라보다 한 6, 7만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한 것 같습니다. 반톤에서 구매한 트렌치코트? 트렌치 레인코트 비슷한 느낌인데요. 여기 옆에 사진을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이걸 뜯을 수가 없어서 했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. <clears throat> 제가 베이지색이 좀 잘 안 받거든요. 근데 저 좀 쿨 톤 베이지색 잘 안 받는 사람들도 좀 잘 소화할 수 있는 베이지색이었고 카키빛이 도는 베이지색이에요.
또 박시하게 촥 일자로 A자로 촥 내려오는 스타일이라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봄, 여름에. 그래서 이 단톤, 이거는 공항 들어가자마자 구매를 했어요. 공항 들어가자마자 나리타 공항에서 면세를 받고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전국적으로 뭐 없다고 하더라고. 그게 맞는지는 아닌지 모르겠지만. 자, 그 다음에는 너무 귀여운 스투시에서 산 <laughs> 딸기 우유색 반팔티입니다. 이렇게 공룡이 그려져 있고요. 이런 공룡이 그려져 있고 여기 스투시 빅 앤드 아무튼 좀 귀엽고 캐주얼하게 여름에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. 마지막은 요 베이프에서 구매를 한 반팔티인데요. 그냥 원래는 안 살라 했는데 여기 베이프 재팬이라고, 여기 재팬이라고 써있더라고요. 그리고 질이 좀 나쁘지 않았고 얼굴 색이 좀 환해 보이게 해주는, 하얀색도 같은 하얀색이 아니거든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하얀색인데 달라요. 하얀색인데 다르고 얘는 완전 새하얀색이라서 얼굴빛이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일본에 온 마지막을 기념하기 위해 이렇게 베이프 재팬티도 구매를 했습니다. 뭐 가격 정보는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. 사실 저도 잘 몰라요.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정리를 이제 해야 되는데 도쿄에서 이렇게 샀고요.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도쿄 진짜 많이 가더라. 도쿄 사람들이 너무 많이 가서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, 아 맞아, 이건 디즈니랜드 <laughs> 기념품인데 이렇게 2013 도쿄 디즈니랜드라고 써있습니다. 그러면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